네, 안녕하세요. 미니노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끔찍하고도 끔찍하다는 개구리알을 직접 만져볼 건데요. 네, 만져보는 건 오늘이 처음은 아니지만 이게 여러... 잠깐만요. 이게 깨지려고 하는 거... 네, 깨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깨지려고... 깨졌습니다. 음, 깨지려고 하는 거는 미리미리 버려주시고요. 네. 네, 이게 깨지려고 하는 게 되게 많아요. 며칠 동안 물을 안 갈아주고 했더니까 잠시만요. 깨진 거를 전부 다 처리하고 오겠습니다. 네, 일단은 준비물부터 일단은 닦을 거 저는 수건 준비했어요. 마른 수건이기 때문에. 네, 보통 마른 걸로 해주셔야 돼요. 오, 흔들린다. 네, 그리고 이거 접시 같은 건데 이거 돌려질 수 있어요. 돌릴 수 있고. 그리고 담을 통을 준비합니다. 네, 그럼 이렇게 한번 옮기는 걸 하겠습니다. 옮기는 걸 잘 해야지 하거든요. 잠시만요. 네, 제가 아주 기발한 생각을 해냈는데요. 그 기발한 생각은 잠시 후에 기대해주세요. 네, 이렇게 이게 이 개구리알을 일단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통으로 통에 네, 전 숟가락을 준비합니다. 숟가락은 널찍하면서도 그래야 되는데 저는 그런 숟가락이 없어서 그냥 일반 아이들의 숟가락 쓰겠습니다. 오, 무섭다. 이 물도 끝까지 다 채워주셔야지. 그래야지 이게 개구리 알이 커요. 근데 담을 때는 흘리지 않도록 밑에 뭘 깔아줍니다. 일단은 이거 바닥 닦겠는데 여, 여기는 수건으로 닦을 수 없어서 네, 그런 식으로 하겠습니다. 이 수건을 깔아줍니다. 잠시만요. 이거, 이것만 고정하니까 안 되겠다. 네, 여기 한 개 들어갔어요. 한 개. 미니베르님이 지금 안 좋은 사정, 아니, 안 좋은 사정이 아니지. 그냥 안 좋은 이유 때문에 저랑 같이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안 되네요. 네, 이렇게 높게.
했어요. 이걸 옆에다 놔두고 놔두고 일단은 개구리 알에 물기를 쫙 빼주세요. 물기 빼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네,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럼 물기도 같이 올라오잖아요. 그때 그럼 이렇게 그냥 물기가 아예 없죠? 그럼 이거를 어머나, 깨진 게 있네. 깨진 거는 담아주시면 안 돼요. 이거를 이렇게 기울여서, 기울어서 넣어줍니다. 네, 넣, 넣었습니다. 벌써 세 개 넣었고요. 네, 이렇게 다 담았습니다. 네, 이렇게 다 담았고요. 는 여기 물이 그대로 있잖아요. 이거를 놔두고 지우개 만지는 걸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많이 만져보긴 했지만 이건 좀 색다르다는 말을 그렇게 들었어요. 제가 커다란 건 좀 느낌이 색다르다는 걸 알았고요. 그러면은 바로 얘네들, 얘네들을 키우는 그런 걸, 키우는 게 아니라 씨앗 같은 거를 하기로 했어요. 미니베르님이랑. 근데 미니베르님이 잊어버려가지고 제가 집, 집 같은 거를, 집에는 물 같은 게 있어야 되잖아요. 수건이나 그런 걸 지금 만들려고 해요. 네, 일단은 촉감은 네, 매우 부드러운데 막 물렁물렁하고 그래요. 근데 잘 깨지네요. 잘 깨져요. 잘 깨지네요. 이게 잘 깨지지 않도록 제가 손을 쓰기 위해서 할 건 일단 뽁뽁이, 이 뽁뽁이 있잖아요. 뽁뽁이 위에다가 이렇게 뽁뽁이 위에다가 이거, 이거를 부어보겠습니다. 천천히. 네, 부었습니다. 근데 이게 뽁뽁이가 뜨끈뜨끈하네요. 주변에 있는 걸, 내 주변에 여기 있는 거를 이렇게 만지작 만지작합니다. 하고 만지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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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지작. 오, 차갑지 않아요. 깨지, 깨지니까 안 되네요. 근데 이것만 이 색깔, 색깔을 비교하자면, 잠시만요. 근데 색깔을 비교하자면은 그 이게 되게 진하잖아요. 진한 게 더 잘 안 깨지는데 띠리디 띠디디디 박살나네요. 이게 깨지면은 뭐 뒷부분 보면은 화질이 안 좋아서 그러는데 딱 뒷부분 보면은 잘 봐봐요. 봐, 봐보세요. 진짜 안 좋아요.
진짜 안 좋아. 유, 막 유리 같고 그래요. 아, 진짜 오늘이 일요일이나? 아, 그랬으면 진짜 제가 수양가님, 수양가가님 많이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미니베르님도 놓칠 수 없죠? 네, 가족 실반 뭐였지? 아, 그건 그건 뺄게요. 이름 모르니까. 그리고 미니러블리님은 네, 미니러블리 맞죠? 네, 미니러블리예요. 러미님 아니라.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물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득 채웠습니다. 그렇게 가득은 아니고, 네, 일단은 냉장고로 향하여 보겠습니다. 으쌰. 아, 제가 지금 한 손이어가지고 일단 냉장고 문을 열고, 네, 되게 많죠? 이게 들어갈 자리가 있나 확인해보았지만 여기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. 아, 맞다. 제가 뭐지? 저거 다 그거 크게 되면은 영상 이 부를 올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 바이바이.